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주경다육입니다. 오늘은 풀분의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많네요. 할인된 가격들도 많이 나와 있고 색깔 예쁜 아이들, 군생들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 번 아르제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들이 두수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너무 잘 올랐죠. 이렇게 보세요. 깨멍도 들어있고 아주 크기도 큼직한 요런 아이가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태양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아주 큼직한 얼굴을 가지고 있죠. 초록 잎장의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면서 자, 두수는 거의 한 뭐 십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활짝 핀 꽃처럼 너무 예쁩니다. 그 다음 삼 번 실루앙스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저쪽 큼직한 이 두가 뒤쪽에 있고 앞에 좀 작은 아이 이 두가 있고요. 자, 가장자리로 색감 오른 거 보세요. 손톱 끝부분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고요. 그 다음 사 번 아이보리고요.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 도 되겠네요. 잎장이 도톰하고 연두빛, 약간 노란빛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군생으로 통통하니 예쁩니다. 그 다음 오 번 아트델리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보시면 큼직한 얼굴 삼 도로 되어 있죠. 색감도 예쁘고 손톱은 빨갛게 들어갔고요. 밑에 작은 얼굴 두 개 달아주고 전체가 오 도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육 번 렐레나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밑에 작은 아이가 있고 목대 쭉 올라가서 큰 얼굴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잎장 뒤쪽에 붉은색 잘 들어갔고요. 손톱 쪽으로 세로 줄을 좀 더 진하게 그려주지요. 자, 목대도 좋은 편이고요. 그 다음 칠 번 엘시아초라고요. 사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 앞쪽으로 생얼이 좀 있고요. 전체는 어, 철화가 좀 더 많은 것 같네요. 잎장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그려지고요. 또 요거는 좀 더 붉게 물들 라인이죠. 팔 번 블랙퀸이고요. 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구도로 되어 있고요. 이쪽이 제일 큰 얼굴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뒤쪽에도 얼굴이 있고, 자, 이렇게 보세요. 잎장 뒤쪽이 새카말 정도로 진하게, 자, 깨멍처럼 이렇게 들어있는 모습이지요. 군생으로 이렇게 큼직한 아이가 삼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구 번 핑크엔젤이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녹빛이 가운데 세로 줄 그려주고 있고 가장자리는 핑크빛을 진하게 다 올렸습니다. 자, 요렇게 풍성한 아이, 그리고 큰 얼굴 밑에 여기 또 틈사이에 작은 얼굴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
그 다음 십 번 레드허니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여기 옆으로 또 작은 얼굴이 여러 개 있죠. 검은 자주빛 들어갔으면서 자, 전체가 한 육 도 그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자, 뒷면에 좀 더 어두운 색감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십일 번 수미미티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. 자, 요렇게 얼굴 빼곡히 달아주고 잎장에 오렌지빛 들어가고요. 요거는 또 꽃 피면 꽃이 참 오래가고 꽃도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십이 번 이너미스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렇게 밑에 몸체가 요 정도 굵게 되고 쭉쭉 뻗은 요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가지 쭉쭉 뻗은 게, 자, 요렇게 약간 오목한 요런 느낌도 있고요. 그 다음 십삼 번 더스티로즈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고요. 가운데 좀 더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피멍도 가지고 있으면서 자, 요렇게 수형도 반듯하고 예쁘네요. 그 다음 십사 번 박화장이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이렇게 잘 드러납니다. 잎장에는 가장자리에 빨갛게 단풍 들듯이 이렇게 물도 너무 예쁘게 들었지요. 또 꽃 필 때는 노랗게 꽃도 예쁘지만은 지금은 꽃대를 잘라낸 상태고요. 잎장도 이렇게 예쁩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에스피고요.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도 두수는 여러 개입니다. 이 아이는 잎장에 자세히 보시면 솜털처럼 아주 작은 솜털 보송보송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가장자리는 살구빛 다 들어있고 큰 꽃송이처럼 이렇게 생겼지요. 자, 요거는 화분을 포함해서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육 번 마디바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안쪽으로 갈수록 프릴이 좀 더 많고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 다 들어갔고요. 자, 잎장 층수는 많이 쌓았습니다. 화분도 큼직한 화분, 화분을 포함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칠 번 루비틴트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갔습니다. 키가 좀 크고요. 아주 동글동글한 잎장들이 새빨갛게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석류알같이 너무 예쁘지요? 자, 요것도 화분을 포함해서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십팔 번 녹귀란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초록 잎장이 거북의 알 같다고 녹귀란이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노란 꽃도 피워주면서 참 예쁩니다. 자, 요것도 화분을 포함한 금액이 이만 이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십구 번 타란툴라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꽃이 없을 때 밑에만 요렇게 보면, 아, 이게 뭐, 뭐 특별한 뭐가 있는가 싶은데 요렇게 보시면 위에 한번 보세요. 와, 꽃이 환상입니다. 요렇게 파랗게 꽃을 많이 올려주고 또 오래 갑니다. 그리고 또 꽃대 하나 지고 나면 옆에 또 다른 데서도 올라오고 이러니까 꽃을 오래 볼 수 있는 아이. 자, 요게 만 원, 만 원인데 만 원 주고 집에서 한참 동안 꽃 볼 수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 이십 번 홍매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는 제법 목재라 되어 있고요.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네요. 잎장 끝쪽으로 붉은 색감은 잘 들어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블랙 캐시미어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전체가 다 생얼로 되어 있습니다. 목대 한번 보세요. 굵직하게 생겨 있지요. 투수 여러 개 있고 살짝 물 마른 듯이 보이는데 물 주면 금방 또 확 펼쳐지지요. 자, 화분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 할로윈 철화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생얼이 조금 큰 아이가 있고 작은 생얼이 동글동글 요렇게 생얼로 많이 나옵니다. 자, 이쪽도 보세요. 동글동글 얼굴 많이 나왔고 아직 철화도 있고 색감도 참 예쁘게 들어갔네요. 자, 이 정도 큰 아이가 이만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녹귀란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지가 이쪽 옆으로도 쭉 뻗어 있고요. 동글동글한 잎장 달려 있습니다. 이제 이 부분은 지금 노랗게 꽃 피우고 있습니다. 끝부분마다 이제 꽃을 또 보여줄 거고요. 그 다음 이십사 번 보라수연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큼직한 얼굴을 달아주고 옆에 좀 작은 얼굴 여러 개 있습니다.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보세요. 참 예쁘고요. 그리고 목대는 또 이렇게 굵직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오 번 캐시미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생얼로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요. 또 이쪽은 아직 철화가 좀 많, 많은 것 같고요. 앞에 생얼이 딱 중심 잡아주지요. 자, 요게 칠천 원입니다. 그 다음 이십육 번 아쿠아리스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이 있고 여기 그 다음 옆에 애기까지 삼 두입니다. 잎장에 프리를 많이 잡아줬네요. 그리고 테, 테두리에는 빨간 라인 들어갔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뮤즐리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두 얼굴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잎장은 넓으면서 피멍 깨멍 다 가지고 있네요. 손도 빨갛고 속에 또 이렇게 작은 얼굴이 하나 고개 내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팔 번 로사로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 있고 아래쪽에 약간 작은 얼굴 삼 두 요렇게 해서 전체가 사 두입니다. 자, 핏줄 무늬도 들어가 있고요. 잎장 뒤쪽에 색감 진하게 들어갔지요. 그 다음 이십구 번 체리 환타지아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우드로 되어 있고요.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쁘네요. 자, 잎장 끝부분으로 보세요. 뒷면에 붉은 빛이 좀 더 진하게 들어가 있고 얼굴 동그랗게 살짝 말려 있습니다. 그 다음 삼십 번 미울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잎장이 아주 동글동글 통통한 아이고요. 분바르고 있으면서 또 붉은 빛 살짝 올려주고요. 자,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.
그 다음 삼십일 번 렉서스 철화고요. 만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에 생얼이 보이고요. 요것도 분을 많이 바르고 있고 가장자리로 살짝 색감 올려주고 있네요. 자, 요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쌍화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두, 또 밑에 애기도 있고 한 구 두 나오겠습니다. 자, 분 바르고 있으면서 전체가 살구빛 감도는 모습이 은은하게 참 예쁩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페니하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손톱 쪽으로 더 진하게 자, 자주빛 피멍 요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. 분도 많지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 달아주고 옆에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잎장에는 붉은색 잘 올라갔고요. 자, 요렇게 밑에 목대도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디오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삼 두로 되어 있네요. 이쪽이 약간 크고 앞에가 살짝 작고요. 자, 요것도 뒤쪽에 보세요. 새까만 빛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요. 또 가장자리는 빨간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헤스티아 철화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생얼을 가지고 있고 빨간색이 아주 밝게 빨갛게 들어갔습니다. 이쪽으로 철화 쫙 있고요. 여기 또 맨 끝에 생얼이 있네요. 색감이 많이 빨간 편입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앙떼떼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앙떼떼 참 인기 많지요. 잎장도 도톰하면서 색감 보세요. 거기다가 묵을수록 요 끝부분에 손톱이 아주 작게 새까맣게 보여집니다. 자, 뒷면 색감 보세요. 참 예쁘지요. 그 다음 삼십팔 번 자태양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위쪽에는 또 가시가 핑크빛을 보여주는 요런 모습입니다. 또 봄 되면 꽃을 또 보여주는 그런 아이고요. 그 다음 삼십구 번 습지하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너무 예쁘게 생겼지요. 밑에는 계란처럼 요렇게 생겨 있고 양쪽에 귀 두 개 뾰족하게 자구를 달았습니다. 꼭, 어, 인형이, 어, 귀 달린 인형처럼 요렇게 토끼처럼 요렇게 생겨 있습니다. 자, 습지화도 요거 하나만 해도, 어, 뭐 보통 한 이만 원 넘어갈 텐데 자구 두 개 품은 아이를 만 팔천 원 해드립니다. 그 다음 사십 번 귀감 남봉옥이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생긴 게 좀 약간 드래곤처럼 좀 특이하게 생겼죠. 녹금 섞여 있고 붉은 색감도 있고 잎자 끝에도 뾰족뾰족 이렇게 조금 특이하게 생긴 요런 아이. 자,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사십일 번 애프터글로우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외도로 큼직한 얼굴입니다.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빨간 라인 다 들어갔습니다. 자, 목대는 또 목질화 되어 있고요.
그 다음 사십이 번 샤롤로즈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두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잎장 끝부분에 붉은색을 좀 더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꽃대도 올라와 있고요. 자, 이렇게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와인피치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이쪽은 좀 큰 얼굴들이 들어가 있고요. 이쪽은 작은 얼굴 쭉 있으면서 오렌지빛 진하게 색감 다 올랐지요. 잎장 통통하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문가드니스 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얼굴이 한 삼 도 됩니다. 녹금 잘 들어갔고 테두리에 빨간 라인 들어갔고요. 밑에는 또 작은 아이가 삼 도 있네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뮤즐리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오 두, 뒤에도 있네요. 육 두, 한 칠 두 되겠습니다. 자, 손톱에는 좀 더 진한 색감이 들어가 있고, 자, 뒷면에는 약간 깨멍도 좀 뿌려져 있고요. 새까만 색도 보입니다. 그 다음 사십육 번 드라큘라 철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생얼이 드문드문 보입니다. 자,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약간 노란 바탕에 끝부분에는 다홍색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 느낌은 약간 오렌지빛 이런 느낌으로 보입니다. 그 다음 사십칠 번 살로 철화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잎장 좀 조그맣게 여러 개 달아주고, 요것도 잎장에 자세히 보시면 깨멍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죠. 라인도 그려주고요. 그 다음 사십팔 번 안젤리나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에 옆에 약간 작은 얼굴 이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다 잘 올려주고 있는 편이고, 자, 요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다니엘 여왕이고요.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밑에 구근이 자, 감자같이 요렇게 있는데, 어, 흙에 가려져서 요렇게 조금만 보이네요. 목대 올라가서 벨벳처럼 보송보송 솜털 있고 지금 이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꽃을 길쭉한 요 아이, 자, 다니엘 여왕입니다. 오십 번 데블스온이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안쪽에는 초록 잎장인데 바깥엔 전체가 붉게 나왔지요. 또 요거는 잘라 가지고 또 키워보시면 또 금방금방 잘 자라는 편이고요. 잎꽂이도 잘 되더라고요. 자, 화분은 설화분 같은데 화분 포함 이만 이천 원이면 뭐 화분값 채 될까요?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에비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사도로 되어 있고요. 목대는 목질화 다 되어 있고, 와, 여기 잎장의 색감 보세요.
피멍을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죠. 자, 요것도 설화분이고요. 색감도 예쁘고 가격 착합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제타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얼굴들이 한 십이 도 정도는 되겠습니다. 자, 입장 끝에는 검은 손톱을 보여주고 가장자리로는 또 빨간 색감을 보여주고 있네요. 자, 요거는 화분이, 어, 홍조분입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천사의 젤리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오도로 되어 있고요. 자, 오렌지 빛감을 보여주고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. 화분은 산토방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어메이징 그레이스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, 옆에 큰 아이가 있고 약간 작은 아이가 있고요. 또 요거 분도 많이 발랐고 요거는 뭐 사실 화분값도 안 됩니다. 화분이 꽃이다 공방 화분인데 화분값도 안 되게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. 요거는 아마 각몸일 것 같고요. 합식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오십오 번 페리도트고요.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요쪽에 약간 작은 얼굴들도 있고 앞쪽에 큰 얼굴들이 있고요. 또 큰 얼굴에는 이렇게 또 하얀 꽃을 올려서 꽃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화분 포함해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육 번. 자, 여기는 두 가지 합식을 해놨습니다. 자, 요거 베이비 핑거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후렌유도 들어가 있습니다. 두수 여러 개 되고 둘 다 분뽀 뽀얗게 바르고 살짝 핑크 보여주네요. 자, 화분은 꽃바구니 같은 요런 모양에다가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칠 번 러블리 로즈고요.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. 한 십사, 한 십오 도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살짝 핑크빛도 머금었고요. 요거는 합식이지요. 그리고 요렇게 인형이, 토우 인형이 들어가 있고 화분이 또 멋지네요. 요렇게 생긴 아이. 자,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오십팔 번 라울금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한 십오 도 정도 될 것 같네요. 입장마다 금기, 녹빛 골고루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구 번 구슬공주고요. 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색감 아주 진하게 잘 들었네요. 입장 끝부분이 뾰족뾰족하면서 입장 끝에가 좀 더 빨간색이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작은 입장들이 쫌쫌하지요. 요렇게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 번 여우별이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에 작은 얼굴이 있습니다. 여기도 자구 나오고 여기는 두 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도 자구가 세 개 있고요. 전체가 한 칠 도는 나오겠네요. 입장 끝에 아주 새카맣게 이렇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일 번 라자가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요쪽 큼직한 얼굴이 있고 앞쪽에 좀 작은 얼굴 삼 도 이렇게 해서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네요. 입장 끝에 빨갛게 들어갔고 요 초록이 또 아주 맑은 색감으로 참 예쁘지요.
그 다음 육십이 번 상하 스페셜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. 분을 많이 발랐지요. 자, 은은한 살구빛 다 보여주고 있고요. 자, 손톱에는 조금 더 진한 색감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 육십삼 번 피카츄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요것도 분을 엄청 많이 발랐죠. 손톱 끝에 빨갛게 점 다 찍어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육십사 번 연봉금이고요. 이만 원 나왔습니다. 요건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으면서 은은한 핑크빛 요거 너무 예쁩니다. 자, 잎장마다 색감 한번 보세요. 또 목대는 목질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라온이고요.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. 옆에 작은 아이 쪽 여기까지 해서 전체가 사, 삼 두, 그리고 속에 또 여기 나옵니다. 애기가 나오고 있네요. 분을 엄청 많이 발랐네요. 약간 보라 핑크 감돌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파스텔 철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생얼이 쭉 연결되고요. 요쪽 철화 쫌쫌이 있고 또 요 끝에 또 생얼 보입니다. 요 색감들 보세요. 은은한 살구빛 너무 예쁘지요? 그 다음 육십칠 번 파스텔이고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여기는 생얼로만 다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큰 얼굴 밑으로 목도리 수영을 쫙 해주고 있습니다. 와, 색감 예쁘고요. 자, 요쪽은 생얼, 요쪽은 철화가 섞인 아이, 요렇게 서로 다릅니다. 가격은 똑같고요. 그 다음 육십팔 번 집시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요쪽으로 좀 작은 아이도 있습니다. 자, 요것도 핑크빛 다 올려주면서 목대는 속에 굵직하게 있습니다. 자, 색감 예쁜 아이죠. 그 다음 육십구 번 수연금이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큼직한 생얼을 크게 달아주고 있습니다. 와, 여기도 황금빛으로 노랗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 작은 얼굴이 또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렇게 해서 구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데미안이고요. 구천 원 나왔습니다. 크기 비슷한 삼두가 들어가 있고요. 잎장은 통통하고 분바르고 있으면서 살짝 핑크빛 다 머금었습니다. 그 다음 칠십일 번 엘레강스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삼, 사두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잎을 살짝 오므린 듯 하면서 가장자리는 연하게 살구빛 감돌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칠십이 번 미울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오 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네요. 자, 잎장 보세요. 아주 통통하면서 살구빛 들어간 게 너무 예쁘죠. 분도 바르고 있고요. 자, 두수도 또 제법 많은 편이고요. 그 다음 칠십삼 번 엘시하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달아주고요. 뒷면에 여기 핏줄 무늬 보세요. 요렇게 색감 다 보여주고 있고, 여기 자구 달려 있고, 또 큰 얼굴 요것도 밑으로 뺑 돌아가면서 또 자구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, 요쪽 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도 밑에 보시면 자구를 요렇게 다 내주고 있습니다.
그 다음 칠십사 번 레몬로즈 철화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있고 또 철화 쭉 있으면서 군데군데 생얼 들어가 있지요. 색감 보세요. 연두는 아주 형광연두에 살구빛이 은은하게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. 크기도 큼직하니 좋고요. 그 다음 칠십오 번 카시오 적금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해서 자, 전체가 사 도네요. 손톱 끝에 보세요. 와, 진하게 붉은색 다 보여지고 있습니다. 세로로 줄무늬도 살짝 그려주고요. 자, 크기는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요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